삼 점 오에 일 년 면접 때 다른 회사를 지원했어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솔직히 지원 회사를 다 털어놔야 하나요? 아니면 이 회사만 지원했... 이거는 두 분 답변 다 들어볼게요. 한번 선생님부터. 자, 면접 때 어, 다른 회사, 뭐 삼성을 갔잖아요. 혹시 에스케이 지원하셨어요? 이런 질문들 여러분들 꼭 받잖아요. 그죠? 답변 해주실까요?
네, 일단은 수많은 상황들이 있긴 한데요. 그게 궁금해서 여쭤보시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타사나 이런 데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정말로 숨은 의미는 너 우리 회사 진짜 올 거니? 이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S사, 그러니까 삼성이 아닌 회사를 지원하는데 회사 어디 쓰셨어요? 전 여기 하나만 썼습니다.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음,
뻥이죠. <laughs> 네, 다 삼성 쓰죠.
개뻥이죠.
다 N개 회사를 다 쓰잖아요. 근데
오히려 하나만 썼으면 그건 정신머리 없는 거죠. 그죠?
아, 네.
<laughs> 네네네네네.
<laughs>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일단은 처음부터 타사를 직접적으로 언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무나 아니면 산업이나 이런 것들 포인트 맞춰서 제가 이제 취업이 어렵다 보니 여러 다른 회사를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but 하고 yes but인데요. but 끊으시고 다만 본인이 이제 지원하는 회사에 꼭 가야만 하는 이유들을 더 첨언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저도 동일하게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그 실제로 엘지하고 에스케이에서 자주 물어보는 거거든요. 특히나 엘지에서 자주 물어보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엘지는 삼성 가는 애들 싫어하지 않아요?
엘지라고 하는 계열사는 그 만약에 내가 백 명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백삼십 명 정도를 뽑아요. 왜 삼십 명을 더 뽑을까요?
어, 삼성 가는 친구들이 혹은 다른 회사 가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친구들 그 다른 계열사로 그 다른 그룹사로 도망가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더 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도가 있, 있는 질문이에요. 어, 왜냐면 그 질문을 받으셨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 괜찮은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왜?
네네네.
만약에 우종석 선생님이 그 면접을 오셨고 제가 만약에 엘지 면접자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마음에 들어요.
네.
우종석 선생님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내가 뽑고 싶어요. 네, 뽑고 싶으면 이 친구가 삼성 면접장 가도 잘할 거기 때문에 거기서도 뽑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겠죠.
아, 네, 네네. 충분히 가능하죠. 네.
그 종석 씨 혹시 다른 회사 어디 지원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답변 한번 해보세요.
음.
그 다음에.
아, 나 지금 잠, 잠시 망설이고, 네, 어, 다른 경쟁사도 물론 쓰긴 했지만 엘지의 인적성과 그리고 서류, 그리고 엘지에 합격하기 위해서 다른 데를 신경 안 쓰다 보니 다른 곳은 다 서류와 인적성에서 다 탈락을 하였습니다.
네.
주, 딱 이거! 이, 딱 이 깔끔한 대답, 요 정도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이제 합격이야?
어, 어, 예, 괜찮습니다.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 괜찮았어요.
아, 근데 여러분들 하나만 더 팁을 드릴게요.
어, 서류 탈락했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주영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 정쌤이 얘기한 것처럼 이 친구를 합격을, 어, 이 친구 너무 괜찮다 해서 물어보는 케이스도 있는데 반대로요. 이 친구 별로야 이미. 근데 궁금한 거야. 야, 요즘 애들 어디, 어디 쓰냐 해서 물어보는 케이스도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똑같이 물어보는 질문 속에서도 다른 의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그거를 똑같다라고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S사 또는 그 경쟁사 지원했습니다라고 표현을 해주시고, 정확하게 삼성이라고 하시면 안 되겠어요. 엘지 가가지고 삼성이라고 하는 단어 뱉는 순간 어, 찔끔, 찔끔찔끔 하거든요. 그러니까 경쟁사 아니면은 뭐 A사, 어, 아니면 디스플레이 업체 메이커, 패널 메이커 이런 식으로 돌려서 제삼 인칭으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기계과라고 하면은, 아, 내가 만약에 화학과라고 하면은 제약, 화장품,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그 다음에 화학, 재료, 석유, 정유 뭐 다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
요즘 화학과가. 근데 엘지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약에 물어봤어. 그러면은 본인이 아, 그래도 내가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해가지고 아, 저 엘지 화학도 썼고요, 에스케이 케미칼 썼고요, 어, 동부 뭐 어쩌고 썼고요, 그 다음에 한화케미칼도 썼고요, 어디서 썼고요, 줄줄줄줄 얘기하면은 그건 정신머리 못 차리는 거지.
음.
왜? 디스플레이 산업에 말고 다른 산업을 줄줄 얘기하는 거는 너가 도대체 하고 싶은 게 뭐야? 라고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타사의 명칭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시는 거는 안 됩니다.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업 영역이 다른 산업을 지칭하시면은 저 친구가 타겟팅하고 있는 산업이 뭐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산업 바운더리는 하나 정도로 이렇게 묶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지원하는 회사보다 더 센 곳은 웬만하면 언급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오. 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엘지 디스플레이 썼으면 삼성 안 썼다라고 하면 거짓말인가? 삼성 디스플레이 썼다라고는 하되, 그 다음에 아까 우정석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진 디스플레이, 에이피 시스템, 그 다음에 탑 엔지니어링, 이루자, 인베디아, 어, 이런 것처럼 관련된 디스플레이 산업 업종에도 내가 주르륵 썼다라고 답변을 해주시는 게 가장 나이스할 것 같습니다.
네. 네.